안녕하십니까. 모든 재앙은 소멸하시고 여러분께서 간절히 원하는 소원 성취가 하루속히 이루어지시길 부처님 전에 기원드립니다. 지금 세상은 질병과 함께 지혜롭게 이겨 살아나가시려면 삶을 절제하시고 조절하는 사람이 돈도 벌고 건강도 벌고 성공합니다.
네.
예, 오늘 매일에 돈벼락을 맞고 죽더라도 로또 1등 당첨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이런 질문이에요.
네.
예, 어떤 <laughs> 기도를 해야 할까요? 그러셨습니다. 예, 질문을 요약했습니다. 방송에서 여러분 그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 예, 그 벼락에 맞아 나무가 쓰러지고 건물이 무너지고 심지어 사람이 맞아서 사고가 나는 뉴스가 나오죠.
네.
예, 이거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이 로또 당첨 확률이 벼락 맞을 확률보다 낮다고 합니다.
네.
우리들의 마음에는 천둥, 벼락, 태풍이 이런 탁한 기운이 이런 것들이 몇 개가 뭉치고 잠자고 숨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내 속은요, 붉게 타들어가고 있는 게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네.
예. 이 마음은 저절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온갖 질병과 시기 질투, 전쟁과 싸움, 이런 불평등이 아주 켜켜이 쌓인 오물 에너지예요. 예, 예. 이런 막지 않는 기운으로 해서요, 예, 가난과 질병, 빈곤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이 마음은 다른 게 아니고 환경에서 이 사소한 게 누적돼서 이게 쌓인 것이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의 갈피를 못 잡고 지칠 대로 지친 끝에 우리는 그 몸과 마음을 쉬기 위해서 산행도 하시고 쉼터를 찾아서 명상도 하시고 또 기도도 하고 휴식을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죠.
네.
왜냐? 이것으로 나와 내 환경을 지키려고 애쓰시는 거예요.
네.
예. 때로는 어떤 사람은 아예 어디론가 사라지는 방법으로 마음을 지키려고 애써요. 어떤 사람은 이 환경에 반응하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수용합니다. 받아들이시죠.
예. 세상의 변화 속에 일으키는 마음의 변화를 자기 자리에서 개발하고 연구하고 스스로 현실을 발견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거나 짐작을 하죠. 이 짐작과 조짐으로 이 미래를 위해서 대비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이렇게 받아서 흐름을 흡수하는 사람은 세상의 변동은 걱정거리가 아니고 마음의 비밀을 엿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거리가 돼서 자신의 마음과 세상을 잘 읽어내려 가려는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요. 책을 읽듯 마음도 읽으면요, 나를 소생시킵니다. 나를 발견해서 지혜롭게 잘 살아가세요. 네. 질문하신 분이 그러셨어요. 어떤 기도가 가장 빠른지요? 네. 가장 빠른 방법은 온 몸과 정신을 다 바쳐서 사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사력을 다할 때 참 마음자리에서 큰 원력의 힘이 부처님의 가피로 이어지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중생의 마음을 연여심, 육단심, 진여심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네. 그 중에 진여심은 우리의 참마음 속 가운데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아주 참되고 한결같은 마음자리로서 아주 특별한 때만 나타나게 됩니다. 참된 마음으로요, 꼭 이루고자 해서 불보살님전에 기도를 하시면 보통 때보다 5배의 힘이 생깁니다. 네, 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예, 기도해 보세요. 예, 예. 어떤 기도이든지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은 안 이루어지는 게 없이요. <laughs> 예, 대추나무도요, 대추의 열매를 얻기까지 약 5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5년 이후에는 매년 열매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오랜 그런 기다림 끝에서 열리는 대추는 5년 동안에 천둥, 번개와 벼락이 몇 번이나 있었겠어요. 예, 우리의 마음도요, 이렇게 마음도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비 오고 바람 불고 번개와 천둥과 같이 이런 불평등 속에서도 잘 극복하시고, 부처님과 함께 감사하는 지혜의 기도는 지금처럼 이렇게 어렵고 힘든 속에서 각자의 마음을 읽고 바라보면 빨갛게 열린 이런 대추 하나를 보는 것이라기보다 그 대추가 붉어져서 열매로 열리기까지의 그 마음을 볼 줄 아신다면 세상의 변화 속에 각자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가 있고요. 스트레스와 질병과 함께 사는 세상도 즐겁게 함께 나누고 삶을 절제하시고 조절하며 돈도 벌고 기도도 하셔서 소원 성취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네. 예, 그래서 특히 코로나19 사태로 많은 분들이 스스로 마음을 잘 챙기고 연구하는 덕분으로 정신세계가 깊어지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예. 요즘 세상이 만들어내는 환경과 마음의 변화입니다. 예. 앞으로는 이런 기후변화에 우리는 노출돼서 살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 닥칠 변화에 대비하는 준비성도 생각을 하시고 사셔야 돼요. 예. 예. 예전보다 우리는 이런 어떤 정도를 생활에서 정도를 넘지 않게 적당히 조절하는 지혜의 근육과 이 면역이 붙어가고 삶에는 꼭 필요한 데만 돈을 쓰는 절약의 습관이 지금 우리들은 몸에 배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이런 종교도 믿음이 가셔야 돼요. 예. 우리 마음은 확실한 것들을 선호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모험을 감수하기보다 안정적이고 확실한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는 시대입니다. 예. 오늘의 명언입니다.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 신호이다. 잠시 멈춘 뒤 자신을 정비하고 출발하라. 성공해서 만족하는 것은 아니다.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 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TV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10,000원 포교 보시후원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가족인등 기도도 접수를 받습니다. 저 가입 문의는 지금 이 아래 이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여기 지금 뜨고 있죠? 네, 예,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